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이 밭에 있는 유채꽃입니다. 유채꽃 노랗게 폈습니다. 아, 그리고 홍매화 이제 활짝 피고 지는 과정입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음, 음, 지금 서서히 지고 잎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잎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시간상으로 제가 시계를 또 놓쳐 활짝 핀 모습을 못 찍었습니다. 음, 보리수 꽃 한번 보십시오. 보리수 꽃. 아, 올해도 엄청 음, 꽃이 폈습니다. 아, 여기도 보리수. 아, 보리수 나무 여기는 음, 보리수가 아, 작은 것입니다. 토종인가 봐요. 토종 보리수. 꽃 한번 보십시오. 아, 엄청 달렸다. 이거는 홍개불. 홍개불인데 지금 꽃대가 이렇게 어, 많이 왔습니다. 어, 홍개불 꽃 한번 보십시오.
개불꽃. 음, 나무가 오래돼갖고 엄청 컸습니다. 아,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